자, 해볼게요. 100마리의 고양이를 찾는 게임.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발 모으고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와, 너무 귀여운데 얘는? 발을 이러고 있어. 아, 여기 구석에. 구석에 하나씩 있었네. 아, 여기도 있다. 얼굴 빼꼼. 여기 있다. 창문. 튕겨 있네. 없죠? 없죠, 없죠. 아, 음악이 중국 노래인데? 중국 전통음악. 일본 느낌도 나고. 아, 여기 있다. 얼굴. 아, 여기 있다. 헬로키티처럼 생긴 얘. 여기. 여기 엄청 많네. 두 마리. 하나, 둘. 마스터와 류. 여기도 있네. 여기. 어디 있을? 여기 있다. 거꾸로 누워있어. 고양이 앉혀놓고 같이 게임하면 재밌겠다. 엄청 귀여울 것 같은데? 고양이가 막 모니터에 손 내밀면서 그런 거지. 어, 뭐야? 실수를 눌렀는데? 됐네? 아씨, 이거 나중에 막 광클하는 거 아니야? 못 찾아가지고. 약간 무섭네. 아, 여기 있다. 여기도 있다. 세 마리 남았어. 여기 있다. 우와, 이거 좀 어려운데? 아, 여기 다리. 하늘에 뭔가 날고 있진 않겠지? 어디 있을까요? 뭔가 엉덩이를 내밀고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아니야? 오케이!